2021년 9월 23일 한번 내검 한번 해보게요. 오늘은 떡밥하고 사양하고 진드기약하고 또 뭐냐 석고병하고 철사 그 약을 사양에다가 섞어서 지금 주려고 그러거든요. 예, 자, 봐보게요. 아이고. 이것은 구황 같은데 작년, 우와, 다 먹어버렸네. 떡밥도 넘쳐요, 넘쳐. 그리고 넘쳐야 되는데 이것이 지금 속살만 오메 8장이나 되네요. 예. 8장이 이제 넘쳐가지고 이거 속살만이에요. 자, 이것이 왕이 작년도치, 이렇게 구왕이 예를 들어서 작년에 치왕이고 올해 안 바꿔줬어요. 너무 산란을 잘 하니까 못 바꿔줬지. 허리 봐보세요. 이렇게 각산란을 여기는 다 터져나오고 다시 하고, 이렇게 잘해서 구왕을 놔뒀는데 봐보게요. 자, 아직은 구왕이 안 보이네요. 속장에는 없고, 대부분 왕은 가운데 장에가 많이 있어요. 자, 봐보십시오. 각살란. 예, 완전히 각살란 해놨어. 잘 보인가요? 카메라를 고정해놔서. 이것도 각살란이네요. 아직은 왕은 안 보이네요. 예.
여기쯤에는 왕이 있겠는데, 이것은 이쪽에는 터져 나오고 지금 산란해 놨고, 이거는 봉개됐고, 이때쯤에 왕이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이네. 이놈은 다 터져 나오는 그 미우리는 다 해놨네요. 우리 많이 해놨네. 넉 장, 다섯 장째, 다섯 장째 해놨네요. 자, 여기 각살나. 우와, 여섯 장째. 이렇게 왕이 산란력이 좋아요. 그래서 지금 안 죽였거든요. 왕을 못 찾겠다. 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이건요, 이거 이 소초강 이 앞지에 넣어줬어요. 너무 많아서, 숫자가 많아서 소초강을 집이 다 지었는가 보게요. 다 지었을 것 같은데, 예, 다 지었네요. 다 지었어요. 다 지었죠. 이제 저쪽에는 꿀도 저장하고 그네요. 흐흐, 7장을 다 산란해 놨네. 이렇게 좋은 거리. 이제 이쪽에는 다 하고, 이제 이쪽에는 월동 다 준비하고 있군요. 아이고, 여러분 왕 못 보여줘서 죄송합니다. 왕이 안 보이네요. 이제 왕을 보려면 보는데 이 산란이 다 하고 있으니까 왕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고 왕을 안 보죠. 딱 봐줬으면 좋았는데. 자, 다음에 한번 보게요. 안녕.